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누가복음 18장 9절에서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8장 9절에서 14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9절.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하냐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어느 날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100m 달리기를 했는데 1등으로 달렸어요. 근데 골인 지점에 들어가 보니까 반대로 달렸어요. 열심히는 <laughs> 달렸는데 결과는 꼴찌였어요. 억울해서 울다가 잠을 깼습니다. 잠을 깨서 혼자 웃었어요. 왜 이런 꿈을 꿨을까? 어쩌면 우리의 신앙이, 나의 신앙이 이런지도 모르겠다. 내가 앞서 나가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반대로 꼴찌로 달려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기를 원하지요. 하나님을 더 많이 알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나를 더 자세히 알기를 원하지요. 그런데 이런 얘기 종종 듣습니다. 목사님, 저는 이렇게 눈물이 사라졌는지 몰라요. 예배를 드리면서 기도하면서도 감격스러웠던 적이 오래전 이야기 같이 생각이 돼요. 또 어떤 분은 분개하면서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저 사람 왜 저런지 모르겠어요. 이해가 안 돼요.
이런 것들이 정확히 뭐가 문제일까 하는 거죠. 우리는 더 깊은 기도로 나가기 위해서, 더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누리기 위해서 <clears throat> 나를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누군지를 알아야 돼요. 내가 어떤 왜곡된 가치에 어떤 왜곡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내가 보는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실상이 아니라 왜곡된 허상일지도 모른다는 그것을 분명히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내가 나를 보게 되는 그 순간부터 진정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더 깊은 기도 그 감격은 타인을 감싸고 그들을 위한 긍휼의 시선을 가질 때 나에게 형성되기 시작한 거죠. 그렇죠? 기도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경험을 누리는 가장 깊은 의미의 신앙생활입니다. 우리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신비를 경험하고 그 하나님과의 신비적인 관계를 맺게 됩니다. 기도란 하나님과의 더 신비적인 관계를 이루게 되는 것을 말하는 거죠. 이건 우리의 열망이고 또 우리가 도달해야 할 궁극적인 목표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나 교회 생활을 하면서도 더 깊은 기도로 나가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 예수님은 그 얘기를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제목이 붙어 있죠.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나는 의롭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사람. 그래서 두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 또 한 사람은 세리입니다. 한마디로 자기 주제 파악이 된 사람과 주제 파악이 안 된 사람에 대한 이야기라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부제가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입니다. 그럼 이 바리새인의 문제가 뭘까 하는 거죠. 이제 보면 바리새인의 기도 속에 그 문제가 다 담겨져 있어요. 그 시작은 하나님이여 이렇게 시작해요. 맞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 맞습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을 부르는 거 맞아요. 근데 그 내용에는 절대로 하나님이 없어요. 보세요. 나는 다른 사람과 다릅니다. 나는 금식합니다. 나는 이렇습니다. 나는 이렇습니다.
자기 만족에 빠진 기도잖아요. 도덕적인 눈, 그것으로 자신을 봐요. 상대적인 의지, 또 종교적인 눈으로 자신을 봐요. 나는 이렇게 행했고 이렇게 행했고 이렇게 행했고 이렇게 행했고. 근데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성찰, 나에 대한 성찰이 없어요. 바른 기도란 나는 사라지고 하나님만 있는 기도가 바른 기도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 이게 바른 기도라는 거죠. 그러니까 두 번째 문제에 빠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으니까 나 자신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깔뱅이라는 우리 장로교 창시자, 그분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가져야 될 중요한 지식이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고 둘째는 자기 자신에 대한 지식인데, 전자의 경험이 없으면 후자도 없다. 하나님을 모르면 나를 모르는 거예요. 더 깊은 기도를 위해서는 하나님을 알아요. 절대적인 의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나를 볼 수 있어야 된다. 바리새인의 기도에는 참회가 없어요. 자신이 의로우니까. 죄됨의 고백이 없어요. 하나님을 보지 못할 뿐더러 그 하나님 앞에 서여 낱낱이 드러나는 나의 죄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의 의를 세우지요. 우리가 누가복음에서 반복해서 만나는 바리새인들은 뭐예요? 하나님이신, 의의 기준이신 하나님조차도 정죄하는, 판단하는 그런 왜곡된 의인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자신을 드러내지 아니 드러낼 수가 없어요. 이사야 선지자를 보세요. 하나님을 만나자 그는 즉시 이렇게 고백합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베드로도 예수께서 하나님이신 걸 아는 그 순간에 뭘 합니까? 바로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오늘 세리도 그렇습니다. 감히 고개도 들지 못해요. 하늘도 쳐다보지도 못하고 그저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말밖에 하지 못하는 거예요. 자신의 죄인됨을 모르면 죄의 무게도 알지 못하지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어떤 청년이 어느 날 목사님을 찾아왔어요. 목사님, 죄의 무게가 도대체 얼마나 됩니까? 저는 죄의 무게를 알 수가 없습니다. 죄의 무게는 얼마예요? 한 50kg 되나요? 아, 100kg 되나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를 해줬대요. 청년아, 죽어있는 송장 위에 100kg을 얹어놓으면 1000kg를 얹은들 그게 무게를 느끼겠는가?
내가 죄인됨을 알지 못한다면, 내가 영적으로 죽어 있다 그러면 아무리 죄가 무거워도 우리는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의 필요성을 깨닫지 못할 때도 더 깊은 기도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내가 병들었음을 알아야 의사가 필요한 것처럼 자신의 죄인됨을 알아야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는 거죠. 바리새인은 기도하잖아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말밖에 할 수 없었던 거예요. 바리새인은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던 이유, 자신의 죄의 무게를 전혀 깨닫지 못하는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라는 거지요. 또 다른 예, 어떤 부인이 목사님을 찾아 물었습니다. 목사님, 저는 아무리 기도하고 집회를 참석해도 하나님의 은혜가 실감나지 않습니다. 구원받았다는 사실도 사실은 잘 알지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했대요. 그럼 가셔서 하나님 저를 보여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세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이분이 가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저를 보여주세요. 한 주간 뒤에 다시 찾아왔어요. 성한 것 하나 없는 죄인인 자신을 발견한 거예요. 아주 침울하게, 목사님 죽고 싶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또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간에는 십자가를 보여주세요. 그렇게만 기도하세요. 일주일 뒤에 그 여인이 환한 얼굴로 왔어요. 오늘 나의 기도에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있다면 나는 더 깊은 기도로 나가지 못하는 사람인 거예요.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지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를 만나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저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는 살아갈 수 없는 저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은 마지막으로 말씀하시지요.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나님께서는 낮은 나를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있는 나를 보는 거예요. 자꾸 누가 눈에 보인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서야 돼요. 누군가가 비판되는 그런 내 말이 튀어나온다 그러면, 비판하는 말이 튀어나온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다시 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습 이대로, 이 못난 자 이대로 받아주시는 하나님, 그 사람을 내가 만나야 되는 거죠. 그것을 기억하는 자만이 진정으로 하나님께 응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래서 가슴을 치는 회개인 거죠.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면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그 하나님께서 그런 나를 보시고 나를 용납해 주실 거란 말이죠.
이 바리새인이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 세리가 의롭다함을 받고 돌아갔느니라. 주님 그렇게 말씀하세요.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가슴을 치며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사람들을 찾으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앞에 서 있는 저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그 크신 긍휼 아니고는 살아갈 수 없는 죄인임을 우리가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십자가 앞에 겸허히 무릎 꿇고 그렇게 주님의 십자가를 가슴에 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